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문자가 2개 이상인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 앞서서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무엇을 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중학교 1학년 때 1차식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어떤 걸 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3x 더하기 6, 3x 더하기 8 플러스 2에 2x 마이너스 5 이런 애를 계산한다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이 아이를 계산할 때 우리가 처음에 어떤 연산 법칙을 적용시켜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우리가 첫 번째로 3에 3 곱하기 2 더하기 7 이런 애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 다음에 3 곱하기 9 이런 애가 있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얘는 당연히 똑같다는 걸 알겠죠? 자, 얘를 3 곱하기 2 더하기 3 곱하기 7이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얘는 여기 3, 2, 6, 그 다음에 3, 7, 21에서 얘 계산하니까 27이 나오죠. 얘도 똑같이 27이 나오죠. 이와 같이 실제로 이렇게 나눠주는 거를 이게 이렇게 나눠서 쭉 얘랑 얘 이렇게 항을 떼서 계산하는 거를 분배 법칙이라고 하는 거죠. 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첫 번째 우리가 법칙을 적용시키는 거는 이렇게 적용시키면 분배 법칙이 적용된다라고 하죠. 그죠? 3x 더하기 8, 4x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죠. 얘는 계산 마이너스 10이죠. 그러면 자, 이제 덧셈의 교환 법칙을 적용을 한번 해볼 건데요. 3x 더하기 4x 이렇게 적용이 되죠. 8 더하기 마이너스 10 이렇게 적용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7x 마이너스 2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과정에서 요 음수가 붙었을, 마이너스 부호가 붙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덧셈으로 바꿔서 계산을 해줘야 교환 법칙이나 결합 법칙 등등을 적용할 수가 있다는 점 언제나 잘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x는 x끼리, 그 다음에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계산을 했는데요. 자, 이와 같이 EI랑 EI, EI랑 EI는 어떤 관계 있다? 동류항 관계 있다는 거지. 동류항이란 무엇을 의미하느냐? 문자 그리고 차수가 같은 항이죠. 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탐구활동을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랑이와 하진이는 학교 축제에서 주스를 판매하여 그 수익금을 불우 이웃돕기 단체에 기부할 계획입니다. 자, 다음은 두 친구의 판매량인데요. 사과 주스 한 병이 X1, 수박 주스 한 병이 Y1일 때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그러면 활동 1, 채랑이와 하진이의 판매 금액을 각각 X와 Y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어 보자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그러면 사과 주스가 뭐 1,000원일 수도 있고 뭐 1,500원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수박 주스가 800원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1,200원일 수도 있고, 뭐 그렇지 않겠어요? 자, 이런 게 사과 주스가 총 5병이래. 이러면 1,000원짜리 5병 하면 5 곱하기 1,000 하면 되잖아. 자, 그러면 이러면 5 곱하기 1,500 하면 되겠지. 만약 1,500원이면, 그러면 뭔지 모른다. 그 X1이다. 그러면 이 모든 걸 다 통틀어 가지고 이게 X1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 이 대표해서 X1이라고 하면은 X 여기랑 곱하기 5가 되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는 같지 않아도 되잖아. 수박 주스랑 같은 가격에 팔지 않아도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내가 y라고 둔다고 했잖아. 그러면 y 곱하기 2 이렇게 되겠지. 근데 얘랑 얘는 절대로 같지가 않다는 거지. Y 곱하기 2, x 곱하기 5. 얘들은 서로 동류항 관계에 있지 않아서 더 이상 간단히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어줄 수가 있잖아. 덧셈 기호로 이어줄 수가 있지. 그러면 플러스 기호로 이어줄 수 있으면, 자, 5x 곱셈 기호 생략은 하면은 5x 더하기 2y 이렇게 되겠죠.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 절대로 7xy 이런 답 쓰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하면서 이게 동류항이 어떤 의미인지 이제 잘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하진이도 같은 방법으로 나타내면은 4x 더하기 3y가 되죠.
그래요. 자, 그래서 활동 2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두 사람의 총 판매 금액에 대한 다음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두 사람이 판매한 사과 주스는 모두 몇 병일까요? 자, 총 9병이네. 그 다음에 수박 주스는 5병이네. 그래서 9x 5y 더하기 5y가 된다는 얘기지. 여기 얘랑 얘 합치고 얘랑 얘 합치니까 얘가 될 거라는 추측을 할 수 있지. 자, 이와 같이 문자가 2개 이상인 다항식의 덧셈 뺄셈은 문자가 1개인 1차식의 덧셈 뺄셈과 마찬가지로 먼저 괄호를 풀고 무엇부터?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한다는 거지. 이때 각 과정에서 어떤 연산 법칙을 어떻게 적용했는지 반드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는 습관을 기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함께 해보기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연습해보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보도록 하죠. 다음을 계산해 봅시다. 자, 3a 더하기 2b 더하기 2a 마이너스 3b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결합법칙 등을 적용받아서 이렇게 괄호를 풀 수가 있어요. 계산 순서를 다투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괄호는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여기 이것과 이것 사이에 순서를 바꿔줄 수가 있는 거는 무엇 때문이다? 교환법칙 때문이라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또 괄호를 묶는 순서를 달리 해야겠죠. 요렇게 묶으면 무엇이 된다? 결합법칙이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 아이를 A는 A끼리, 문자는 문자, 숫자는 숫자끼리 이렇게 모으면은 순수끼리 하면 5A가 되지. 그리고 얘는 동류항이다. 서로 3A랑 2A는 동류항, 얘랑 얘는 동류항 계산이지. 그치? 그래서 2-3b를 해주니까 마이너스 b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 그치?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된다는 거야. 두 번째도 마찬가지겠지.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 이번에는 마이너스 기호가 있네요. 분배 법칙 할 때 항상 이렇게 있으면 무엇이 생략돼 있다고 하면 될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1 곱하기 뭐 3x 마이너스 y 더하기 4 이렇게 생각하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항 마이너스 3x, 여기 플러스 y, 여기 마이너스 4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줘야 될 게 뭘까요? 자, 우리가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게 뭘까를 잘 생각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 같은 것끼리 한번 생각을 해 봅시다. 자, 이 애랑 이 애랑 지금 자, 서로 동류항이죠. 그 다음에 동류항이 또 유사한 색으로 표시해 볼까요? 2y랑 y, 2y랑 y, 마이너스 y가 플러스 y로 바뀌었죠. 2y, y, 그치? 그 다음에 좀 뭔가 좀 복잡해 보이지만 마이너스 3이랑 4, 그죠? 자, 이렇게 서로 동류항이네. 얘를 계산해주면 이렇게 된다는 거 알겠죠? 그 다음에 이 안에는 무엇이 들어갈지 잘 생각해 봅시다. 자, 이 안에는 2x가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 그러면 2y 더하기 y를 하면은 얘는 3y가 되죠. 그죠? 자, 그래서 2x 더하기 3y 마이너스 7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바로 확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자, 그러면 일단 괄호를 풀어도 계산 순서를 다툴 일이 없죠. 서로 누가 먼저 계산해야겠다 다툴 일 없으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교환 법칙 적용합니다. 할 수 있겠죠. 자, b 더하기 3b. 그러면 여기 7a 더하기 4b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여기 옆에 있는 것처럼 뭘 해주면 될까요? 자, 여러분들이 4a 더하기 6b, 이거 곱하기가 생략된 거, 곱하기 마이너스 1이 생략된 걸로 보서 이제 더하기로 바꿔주면은 이제 연산 법칙을 적용하기가 수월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러면 4a 더하기 6b가 되고, 여기는 자, 플러스 여기 괄호 열고 곱하기 3a 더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b. 자, 그러면 4a 더하기 6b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3a, 여기는 플러스 2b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 또 동류항끼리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6b 플러스 2b. 그러면 a 플러스 8b. 이렇게 차곡차곡 계산해주면 되겠죠.
우리 이번에는 3번 이야기 해볼까요? 3번. 자, 여기 괄호를 풀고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해봅시다. 7a 더하기 2b 더하기 1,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6a 플러스 b 플러스 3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러면 얘 결합법칙 적용해 가지고 결합법칙과 교합법칙 적용해서 동류항끼리 묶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정리를 잘하니까 이렇게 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4번 한번 해볼게요. 자, 4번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마이너스 부호가 보이면은 뭐부터 해야 된다? 덧셈으로 바꾸는 것부터 한번 해보자는 거야. 그치? 플러스 2분의 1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할 때 여기 이렇게 바꿔주면 되잖아. 그치? 바꿔주고 동류항끼리 묶으면은 잘 해결이 되어 있겠죠? 어느새. 자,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 자, 그러면은 얘를 잘 정리했더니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 한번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렇게 우리가 문자가 2개 이상인 1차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2차식에 대해서도 비슷하게 이야기를 전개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다른 영역을 공부하면서도 이와 같은 식을 계산하고 그 계산한 걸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상황을 많이 경험하게 될 거예요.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1차 방정식에 대해서 경험을 했듯이 이와 같은 경험은 이제 점점 다양한 맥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에 대해서 의사소통 도구이니만큼 우리가 단어 공부를 하고 단어를 많이 활용해 보는 것을 많이 노력하듯이 이것도 마찬가지의 노력을 기울여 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우리 한번 볼까요? 네. 자, 그 다음. 자, 다음 식을 계산 한번 해봅시다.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2 더하기 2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3 이런 두 2차식을 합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 역시 계산 순서를 다투지 않으므로 괄호를 아예 지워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의뢰해왔듯이 동류항을 찾는 거죠. 자, 무엇과 무엇이 동류항? 이 아이랑 이 아이 동류항이죠. 그 다음에 이 아이랑 이 아이 동류항이죠. 이 아이랑 이 아이 동류항이죠. 자, 그러면 동류항끼리 잘 모읍시다. 이 아이랑 이 아이, 그 다음에 이 아이랑 이 아이, 그 다음에 이 아이랑 이 아이, 이렇게 동류항이 된다는 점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바탕으로 계산했을 때 x제곱끼리는 개수가 합하면 3이죠. 얘의 개수의 합은 2니까 2x가 되고 얘는 플러스 1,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거 한번 살펴볼까요? 두 번째는 첫 번째랑 비슷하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어떤 점에서 유의를 한번 해야 될까요? 네, 이 앞에 마이너스라는 게 마이너스 기호가 붙었어요. 마이너스 기호가 붙었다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 괄호 이 곱하기 앞 곱셈 기호 사이에 마이너스 1 곱하기 무엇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일단 괄호를 풀어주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이 아이도 동류항끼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조금 정신이 없어 보여도 차곡차곡 하면 될 거야. 그죠? 요렇게 동류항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랑 이 아이 이렇게 동류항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랑 이 아이 이렇게 동류항이 되죠. 자, 그러면 이 아이랑 이 아이 묶고 그 다음에 이 아이랑 이 아이 이렇게 묶으면 되고 이 아이랑 이 아이 이렇게 묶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첫 번째 2차항은 x, 계수가 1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그 다음에 1차항 계수는 마이너스 1이 돼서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상수항 계수는 3이 돼서 플러스 3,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우리 확인하기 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자, 확인하기 문제 이제는 좀 익숙해졌으니까 조금 속도를 높여서 계산해 봅시다. 자, 일단 요거를 일단 괄호를 풀고 쭉 차곡차곡 계산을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x제곱은 x제곱끼리 묶을 수 있죠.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을 이용한다면요.
자, 그러면 얘가 4x제곱, 얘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자, 두 번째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일단 여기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주는 게 중요한 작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줄에는 그 계산을 실행한 결과를 정리해 보도록 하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를 하면 플러스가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럼 마이너스하고 플러스를 곱하면 뭐가 되나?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 x제곱은 x제곱끼리, y제곱은 뭐 x는 x끼리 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지. 그지? 3x 더하기 4x 마이너스 3x 더하기 4x 그 다음에 5 마이너스 3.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 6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어? 플러스 x죠. 자, 여러분들 집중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한번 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3번 문제 우리 한번 보실까요? 자, 3번 문제도 마찬가지. 분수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고 정신이 없어 보인다, 그죠? 자, 그래도 차근차근 이렇게 분배 법칙부터 침착하게 적용시키고 시작을 합시다. 자, 이제 그러면 4분의 1 x제곱 더하기 3분의 2 x 마이너스 2분의 3 여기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3분의 1 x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x제곱은 x제곱끼리, 그지? 그 다음에 x는 x끼리. 자, 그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x는 x끼리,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계산을 하면, 자, 무엇이 될까 한번 계산해 봅시다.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 x제곱이 되고 여기는 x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6분의 얼마가 된다? 13이 된다는 얘기를 할 수 있죠. 그죠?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을 우리 한번 볼까요? 4번은 계산 순서를 다툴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괄호를 통해서 계산 순서를 구별 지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이 괄호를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요 괄호 전체를 계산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 다음에 이 괄호에서 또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적용시키고 그래요. 하나씩 해봅시다.
뭔가 정신이 없어 보이지? 자, 그럼 하나씩 하자. 자, 그럼 일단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 이렇게 계산이 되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 두 번째 문제나 세 번째 문제 같은 상황으로 정리가 되죠. 자, 그러면 분배 법칙을 또 한 번 더 적용해 봅니다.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의뢰해왔듯이 우리 뭘 해주면 된다? 동류항끼리 잘 정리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지. 그지? 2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x 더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서 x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때요? 여기까지 우리가 문자가 두 개 이상인 식을 어떻게 계산해야, 식의 덧셈이나 뺄셈을 어떻게 계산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감이 좀 잡히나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 그리고 다항식과 단항식의 나눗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